안녕하십니까. 영남모터스 대표 최방식입니다. 지난해 동안 부족한 저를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26년도에는 더욱더 분발해서 구독자님들이 만족할 수 있는 최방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부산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한 영남모터스 대표 최방식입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메카닉 연산동빠박이 채널의 가장 큰 형님 영남모터스 대표 최방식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 주실 바이크는 뭡니까?
여기 2005년식입니다. 2005년식 혼다 골드윙 1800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총 키로수가 85,700km, 86,000km 정도 탔고요. 앞패드 80, 앞타이어 80, 뒷패드 70, 뒷타이어 70, 엔진오일 교체해놨습니다. 교체하고 한 100km밖에 안 탔어요. 옵션은 여기 랜딩기어 포함해가지고 1,500만원 정도 잡으면 딱 적당할 겁니다.
자, 풀 옵션 차량이고요.
예, 예.
랜딩 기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골드윙과 가장 궁합이 잘 맞는 게 랜딩 기어 아니겠습니까?
예. 랜딩기어입니다. 예, 예.
이거는 뭐 자체적으로 후진 기능이 들어있기 때문에 랜딩 기어는 좀 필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자, 색상은 자주색입니다. 예, 버건디 컬러고요. 크롬이 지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크롬 많이 들어가 있고 05년식이면은 지금 21년 차잖아요. 그죠? 예?
21년.
20년이 넘은 차량입니다. 근데 요 정도 삘이 난다는 거는 관리를 좀 했다. 그리고 옵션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정도 해놓은 차량들은 관리를 할 수밖에 없죠.
예.
자, 스크린 보시면 뭐 swirl 마크들은 좀 있습니다. 이렇게 막 이렇게 수건으로 닦다 보니까 수건 자국이죠. 이렇게 원을 그려서 닦았네. 뭐 그런 느낌은 있는데 뭐 시야를 막 불편하게 방해하거나 그 정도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전면부 카울 상태, 그리고 라이트 다 깨끗하죠.
예.
블랙박스는 또 여기다 작업해놨네.
예.
깔끔하게, 그죠?
예.
자, 휀다 부분 깨끗하고 swirl 마크들은 조금씩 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있어요. 그리고 휠도 보시면은 백화색 잔잔한 것들이 조금씩은 있습니다. 자, 사이드로 돌아오시면 백미러 이런데 뭐 제자리 쿵 정도는 있었겠죠, 그죠? 그리고 요런 거는 좀 떴다, 사장님, 그죠?
예.
요거는 양면 테이프로 조금 한번 해주시든가. 이게 근데 이게 이 모양이 그렇게 잡혀가지고 붙여놔도 떨어지겠다, 그죠?
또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참고하시고 만약에 구매하시는 분이 자신 있으면 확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괜히 또 이게 잘못 건드려 기스날 수가 있으니까. 자, 이런데 뭐 제자리 쿵을 했네 해가지고 여기 이제 깨졌어. 이게 보니까 깨져가지고 카본 시트지로 이렇게 딱 발라놨습니다. 이거 다 바꾸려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렇게 발라놨습니다. 참고하십시오. 몰딩 이런 건 좀 깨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뭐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그런 것 같은데 얼핏 보면은 뭐 디자인 같기도 하고. <laughs> 아무튼 여기 깨져 있습니다. 제자리 콩 했네요. 자, 요런데 크롬들 세월의 흔적이 있습니다. 자, 엔진 쪽하고, 자, 이쪽 크롬 차대 사이드 카바 뭐 이런데 세차도 지금 안 돼 있는 상태죠, 그죠?
예, 예.
자, 머플러는 또 깨끗하네. 머플러 깨끗하고, 요런 것들도 크롬에 지금 크롬 때가 묻어서 그래. 크롬 요 닦는 약품으로 닦으면 또 깨끗해지거든요. 그래서 랜딩 기어도 그렇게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 자, 뒤쪽 보시면 요거 이제 연식이 있으니까 제가 조금 자세히 볼게요. 요런데 뭐 후진하다 부딪혔네. 그래갖고 이제 카바가 플라스틱 좀 깨졌습니다. 요거 참고하시고, 여기 후진하다 부딪혔네. 그죠?
<laughs>
예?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니, 왜 웃습니까?
너무 빡시게 보내. 너무 빡시게.
아, 그래도 이거는 2005년식이니까 20년이 됐으니까, 예, 그래도 받아들여야지.
너무 빡시게 보내.
하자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이제 있는 걸 알려드려야지. 후진하다 빠꾸 하다가 부딪혔네. 자, 그거 말고는 뭐 세월에 의한 거는 제가 이해를 합니다. 이해를 하는데 깨진 건 이야기해줘야지. 자, 왼쪽에도 보시면은 뭐 괜찮아요, 나는. 자, 오른쪽에다 제자리 궁예가 깨져 놓으니까 여기도 이제 같이 세트로, <laughs> 원래 지금처럼 여기는 깨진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원래 그런 거다라고 이제 위장막 <laughs> 비스무리 이렇게 했습니다.
예, 같이, 예. 세트는 표시 안 난다. 예, 예, 예,
자, 시트 한번 볼까요? 자, 시트. 자, tandem 시트 깨끗하네. 자, 팔걸이도 사용감이 크게 없고요. 운전자 등받이, 운전자 시트, 여기 뭐 담배빵 하나 있었던 거 땜질 해놨습니다. 자, 주유구 쪽 계기판도 깨끗하고. 자, 뭐 우리 최사님 제가 눈 막 자세히 보니까 <laughs> 실수를 지으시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른 채널에 비해서 빠박이 채널을 선호한 이유가 이겁니다.
예,
예, 빠박이가 사소한 것도 짚어준다. 예?
예,
자기가 받아봤을 때 좀 서운할 수 있는 부분을 짚어주기 때문에 최대한 구독자 입장에서 해준다 해서 우리 채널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당황하지 마시고 제가 뭐 <laughs> 찾는다고 해서. 근데 21년 된 차량이 뭐 요 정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차 기능상 문제 있는 게 아니고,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클리어 타입이라 가지고 그냥 순간 본드 갖고 이렇게 쭉 좀 발라 놓으면 안 떨어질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 저기 있다는 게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21년차 된 거 치고 이 정도면 차량 뭐 10점 만점 9.5 이상은 됩니다.
예.
예. 왜요?
고맙습니다.
9.5. <laughs> 그러니까 저거 잡아도 9.5지 뭐.
허문 잡아놓고 9.5 하니 고맙네. 예.
이 정도면 21년 된 거잖아.
예.
자, 옵션이 1500 정도 들어가 있다.
예, 예.
옵션.
옵션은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여기 보면, 이거 보세요. 30주년 차입니다. 30주년 마크 있지?
아, 30주년.
예, 마크 원래 붙어 있습니다. 30주년, 20, 예, 마크가 붙어 있지.
아, 30주년. 기념 모델이네.
2005년식 지금 2025년식이 50주년입니다. 그 딱 30주년 맞잖아요. 그지? 자, 보세요. 요 옵션입니다.
그렇죠.
요거 쫄대 이것도 옵션입니다.
네.
요 옵션이고, 요마도 요것도 옵션입니다. 옵션이고, 여기 보면 이것들이, 여기 붙은 이것도 옵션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옵션.
요것도 옵션이에요.
다 옵션이죠. 그거 붙어 있는 게 다.
예, 요것도 옵션, 요것도 옵션이고, 여기 보면, 이거 다 옵션, 그러면 요 불 들어오는 이것도 옵션입니다.
디스크 크롬 가봐.
불이 들어오는 거 안 들어오는 거 이것도 옵션이고, 요것도 옵션이고, 이 카바 이것도 옵션입니다. 여기 보면, 아벤다에 있는 요 공기 이것도 옵션이고, 요것도 옵션입니다. 요 엔진 카버 이것도 옵션이고, 나머지 옛날에 그때는 안개등이 없었어요.
그렇죠.
안개등 이것도 옵션이고, 사이렌, 예, 빠박이, 빠박이, 안개등 이것도 옵션입니다.
네. 사이렌 양쪽으로 두 발입니다. 안개등과 파박이 들어가 있고, 요것도 옵션이고, 그렇죠.
예, 예, 이거 보면, 요것도 옵션입니다. 요것도 옵션이고, 요 엔진 커버 덮어놨지. 이것도 옵션이고, 엔진 커버 알루로 덮어놨잖아요. 요것도 옵션이고, 이거 보면 요 스피커 커버 이것도 옵션입니다.
네. 네.
키 커버 이것도 옵션이고, 휴대폰 거치다.
네.
이거 보면, 이 발판 이거 옵션입니다.
그렇죠. 발판, 확장 발판.
발판, 확장 발판 이게 브레이크 페달하고 같이 다 옵션입니다. 이게. 그리고 요것도 옵션이고, 앞사람 등받이, 뒷사람 팔걸이, 스피커 커버 요 뒤에 있는 거, 랜딩기어, 요 쫄대 이것도 옵션입니다.
뒤쪽에도 옵션이고.
요 옵션이고, 요것도 옵션이고, 요 뒤에 쫄대 요것도 옵션이고, 사이렌, 스포일러, 위에 짐대 이것도 옵션이고, 스포일러 이것도 옵션입니다.
네.
요것도 옵션이고, 보면 뭐, 뒤에 보면 시속기가 이것도 옵션이고, 뭐 이 정도 하면 그 정도 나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이런 거는 참, 처음 본다.
예, 요 옵션입니다, 옵션.
이런 건 처음 본다. 이런 것도 있고, 옵션이 뭐, 눈에 보는 게 전부 다 옵션이에요.
예, 예. 예, 예. 번쩍번쩍한 것도 옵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요것도 따로 해놨고.
예.
자, 거의 뭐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예, 예.
할 수 있는 튜닝은 다 해놓은 것 같고요. 뭐 어마어마합니다.
예, 예.
뭐 엔진 케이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밑에 manifold underline까지 전부 크롬 파츠로 덮어놓은 것 같은데.
예. 예, 예.
최고네요.
예.
자, 튜닝비는 1,500만 원 이상.
2,500, 랜딩기어 포함해 1,500만 주면 됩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주시죠.
예, 예. 이 랜딩기어에서는 그냥 앉아보면 됩니다, 이거는.
자, 파박이가 저 스위치 한번 켜보세요. 파박이. 파박이.
뭐야?
파박이.
빠박이 해봐라고, 예.
밑에 안개등은 들어오네.
예?
밑에 안개등은 들어오네. 저 위에, 저 사이렌 위에 파박이 있는 거 저건 안 들어오네.
뭐 들어옵니까?
오, LED가 뭐 들어오긴 하는데. 일단 쌍라이트 한번 줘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게.
쌍라이트.
예?
쌍라이트. 쌍라이트, 쌍라이트.
상당히 또.
아, 크락션. 아, LED 지금 많이 들어가 있네. 와, 이거 뭐, <laughs> 화려합니다, 화려해. 뒤쪽 깜빡이. 반대쪽. 자, 브레이크. 야, 화려하다, 화려해. 자, 스로틀 한번 주시고. 자, 랜딩기어 한번 올렸다가, 랜딩기어 한번 올렸다가 내려보십시오. 랜딩기어 작동. 자, 한번 내리고. 자, 여기도 볼트게이지까지 또 다 해놨네.
예.
오, 볼트게이지 해놓고.
예, 예.
됐습니다.
끝까지. 앞에 가고 뭐 빵꾸 안 해봐도 되겠습니까?
아, 바꿔 한번 해보십시오. 앞으로 갔다 후진 기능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후진. 아, 불이 막 그냥 화려하네, 화려해. 자, 이, 띠리, 띠리, 띠리. 자, 됐습니다.
괜찮지?
어마어마하네요, 불이.
예.
<laughs> 불이 뒤쪽에 보니까 뭐 거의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예.
지금 엔진에 잡소리는 한 개도 없죠.
예.
요거 있잖아요, 요거.
예, 예.
여기 안 들어오네. 요거는 근데 그거는 불법이라서 좀, 하기가 저거 말고도 불법이 여러 개 있긴 합니다만, 아, 저거는 막, 그럼 이거 파박이는 조금, LED 저런 거는데 파박이는 조금 안 좋다.
아, 근데 한번, 예. 예, 근데 숫자 한번 찾아볼게요. 예, 한번 찾아볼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아무튼 뭐 엔진 소리 잡소리 한 개도 없고요. 뭐 다른 것들 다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 보셨습니다.
예. 예, 예.
자, 요거 제가 또 시운전하고 왔거든요. 자, 시운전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테스트 주행할 차량은 혼다의 기함이죠. 우리 형님들의 로망 혼다 골드윙 1800 모델, 1800 모델 랜딩기어에 있는 모델입니다. 이게 연식이 2005년식입니다. 2005년식. 자, 올해로 햇수로 21년차 돼가는 차량인데, 이 수입 오토바이들은 참 내구성이 좋아. 국산차 20년대 차 잘 돌아다닙니까? <laughs> 그렇죠. 예. 아, 시동 좋다. 시동 딱 거니까. 자, 2005년식에 주행거리가 85,732km 뛰었습니다. 85,732km. 연식 대비 주행거리 상당히 짧은 거죠, 그죠? 자, 신호가 바뀌었기 때문에, 아, 뒤에 또 차가 오네. 조금 예열을 해야 되는데, 차가 많이 오네 갑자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신호 딱 떨어졌다. 예. 얼마 더 사야 되나? 자, 봅시다. 시속이야 있나? 시속이야 있네. 아, 근데 차가 참, 진짜 부드럽다, 이것도. 골드윙, 이게 여러분들 20년 된 차입니다. 20년 된 차가 이게 말입니까? 예, 요거 뭐 승용차 20년 되면은 잘 굴러다니나요? <laughs> 물론 관리 잘하는 차들은 뭐, 굴러다니면 이 정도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그죠? 예? 지금 한 15년 된 뭐 중고차 사도 막 구닥다리 다닥다닥 뭐 잡소리 올라오고 막 이랬는데, 아, 20년 된 지금 차가, 21년 차잖아요. 그죠? 21년 된 차가 이렇게 부드럽습니다, 이게. 예? 오토바이는 참 <laughs> 일본이 잘 만들긴 잘 만듭니다. 그죠? 우리랑 뭐 역사적인 문제로 뭐, 싸움도 하고 뭐 말들도 많지만 뭐 잘하는 거는 잘한다고 칭찬해줘야지. 오토바이는 참 잘 만들어요. 21년 된 차가 이렇습니다. 이리 좋아요. 아, 상당히 부드럽고. 자, 앞에 이제 또 우리 두리발, 저 차는 또 뭐 보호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장애인이 또 타고 있기 때문에 쪼으면 안 됩니다. 살살. 아, 차 진짜 조용하네. 잡소리가 한 개도 없네요. 응? 잡소리가 한 개도 없어요. 자, 저는 시운전이니까 우회전을 좀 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좀 넘겠습니다. 또 빠박이 위만 형님은 하면서 또 하지 마시고, 예. <laughs> 빨리 진행을 위해서. 여기는 공장 진행이고, 사람이 또 없기 때문에 좀 양해를 해주시고. 아, 진짜 부드럽습니다. 이거는 묻고 따질 필요가 없네요. 그러니까 이까지만 와도 그냥 뭐 답이 그냥 사부작 달려도 나오네. 응? 사부작 달려도, 예? 편안하게 타도, 아, 차 좋다. 차 좋아. 완전히 완전히 부드럽네. 클러치 감도, 자, 2단, 자, 3단, 자, 4단, 방지턱 살짝. 오, 승차감도 좋고, 방지턱 넘었을 때 뭐 떨어지면서 찌그럭 뭐 이런 소리 일절 없네요. 아, 차 좋다. 야, 2005년식이 이 정도면 뭐 묻고 따질 필요가 없지 뭐. 예? 야, 진짜 혼다 골드윙 차가 진짜 물건입니다, 물건. 자, 우측으로 한번 더 돌아볼게요. 자, 또 수평장 박스 엔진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코너 도는 것도 그냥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천천히 타시면은 이만한 차가 없어요. 자, 핸들도 이게 또 핸들 충격 많이 먹은 차들은 핸들도 다락다락 그런 차들 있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아, 좋네. 좋아, 좋아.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연식 이 정도면은, 아, 오늘 바람이 와 이리 불노? 응? 바람이 그냥, 와, 좀 많이 분대. 아직까지 뭐, 요놈은 현역입니다. 현역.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아따 좋다. 막 쭉쭉 친다. 쭉쭉 쳐요. 잡소리도 없고, 땡겼을 때 RPM이 조금 올라왔을 때 차로 전해지는 그 진동 고동 있죠. 고동감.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3단, 자, 4단. 아, 미션 진짜 좋네. 따 좋아, 좋아. 자, 2005년식입니다. 이거는 2005년식에다가 주행거리가 85,734km 현재 찍혔습니다. 엔진은 10점 만점 10점. 그리고 미션 10점 만점에 10점. 그리고 클러치 상태도 10점 만점에 10점. 그리고 ABS도 10점 만점에 10점. 브레이크, 예, 잘 듣습니다. 브레이크도. 야, 05년도 21년 된 차, 오토바이가 이게 말입니까? <laughs> 참. 오토바이가, 이 관리 안 한 이런 차들 더 오래 가는 것 같아, 보면은. 예. 관리 안 된 분들 차들 뭔가 이런 수입차들을 오히려 더 관리를 많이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뭐 이 차량은 묻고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최상입니다. 지금 보세요. 엔진에 잡소리 한 개도 안 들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idling, 저 RPM 보이시죠? RPM 보세요. RPM 보십시오. idling 위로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안 하죠. 예, throttle body도 좋습니다. 자, 차량 상태는 툭툭툭툭툭툭 이거 추보라 A급이다 말씀드리면서 테스트 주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바이크를 혼다가 잘 만들긴 잘 만듭니다. 우리 그 사장님 뭐 대한민국 국산차가 또 차 좋죠, 그죠?
예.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이 20년 동안 차를 잘 타나요?
안 타지?
<laughs> 승용차가 기능이 되고 성능이 좋더라도 잘 안 타죠, 그죠?
예, 예.
그리고 만약에 20년 된 차가 있더라도 타고 다니면은 조금 구닥다리 느낌이 납니다.
예.
예, 좀 상태도 안 좋고.
예.
근데 이 20년 된 오토바이를 <laughs> 이렇게 타는데 이렇게 좋을 수가 있냐.
차 땡글땡글하지?
그래서 참 여러분들, 예, 일본 참 바이크 잘 만든다.
근데 이 차는,
예.
사장님이 내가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 차는
예.
이게 지금 한 1000km 정도 탔어요. 미션하고 싹 수리를 다 했습니다.
아, 미션아 다 수리 다 해.
예, 미션하고 다 싹 다 갈아넣었어요. 미션하고 안에 가라지방도 새 갈고, 미션도 새 갈고, 안에 그 오링 같은 게 있지, 오링.
아,
안에 그 한 20년 안 됐으면 그제 오링하고 이런 고무 오링들이 다 삭았으니까 다 새거 싹 다 넣어놨습니다, 이 차는.
그 정비 자체를 싹 다 했네.
예, 제가 이거 450만 원 수리해놨어요.
450 들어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또 방지턱도 살짝 넘어봤거든요.
예.
근데 우리가 이제 조금 차들이 좀 안 좋은 애들은 뭐 승용차도 마찬가지지만 방지턱 넘었다가 떨어질 때 보면 찌그덕 파닥 이런 소리 많이 나잖아.
예. 예.
안 좋은 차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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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예.
예, 잡소리도 없이 상당히 부드럽게 뛰어넘었고 엔진 미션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예. 좋지, 그제?
예, 땡글땡글했습니다, 아직까지.
예.
그리고 신호받고 서 있으면서 내가 idling 상태를 RPM을 내가 게이지를 보여드렸어요.
예.
지금 카메라로.
예. 예.
가만히 throttle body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아무튼 차량 상태 너무 좋았어요.
예.
그래서 내가 일본이 뭐 대한민국과 여러 가지 마찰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도 많고 한데 저 잘하는 건 잘한다고 제가 인정해 줘야 된다 이야기를 할 정도로 바이크를 참 잘 만드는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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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혼다 요놈 1800 요거 골드윙은 참 물건은 물건입니다.
물건이지만 또 내가 또 엔진 수리해놨다.
그렇지. 이 차는 더 뭐 아무튼 21년 된 차량에서 요 정도의 컨디션이 나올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무튼 너무 차 좋았습니다.
예.
턱턱턱 A급이었다.
예.
자, 얼마입니까?
저는 1600만 원 받으려고 딱 생각하고 있어요.
자, 빠바이 쿠폰 얼마 주십니까?
200만 원 드릴게요. 막 시원하게 갑시다, 막.
자, 랜딩 기어가 있으니까.
예, 랜딩기어 포함해서 1400만 원. 그럼 요 랜딩기어 440만 원입니다.
그렇죠. 새 거를
공임 20만 원 하면 460만 원이에요.
달았을 때 치면, 예.
이 새거 달았습니다, 이 차 이거. 그러면 이거 1000만 원도 안 칩니다.
그러니까 새 거를 단다 칠 때 랜딩 기어를 달면은 그러니까 이제 뭐 오토바이는 1000만짜리다.
예. 예.
자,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설명해 드려야 되겠죠. 이 부분들은 좀 LED 불도 좀 있고요.
예.
뭐 이게 이제 뭐 지금 현재는 문제가 안 되겠지만 28년도부터는 LED 이런 것들 좀 걷어내기는 걷어내야 됩니다.
예. 예. 예.
걷어내야 되는데 그런 것들 이제 감안하고 생각해 가지고 우리 최상의 금액을 낮추신 거예요.
예.
그리고 뭐 지금이나 뭐 앞으로나 뭐 똑같습니다. 사실 바이크 법은 지금도 다 단속하잖아요.
예.
그죠?
예.
그래서 상담자 형님들 나 에이 모르겠다 뭐 그런 거 따지나 이런 사람들은 경기도 <laughs> 서울에서도 사시는데 저 시골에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전라도라든지 경북이라든지 충청도 지역에 저 소도시 사시는 분들은 아 신경 안 쓰시더라고.
예. 예.
그냥 <laughs> 그런 거 타지도 안 한다대.
신경 안 씁니다. 예, 옵션 20이 좋다 하대요. 달아줄라 내 그러던데, 전화 와가지고.
그러니까 서울 경기 지역에는 또 눈도 많고 말이다 보니까 좀 불편하실 수도 있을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노파심에.
예.
지역에 계시는 형님들은 전혀 개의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나중에 2028년도에 그 LED 불만 또 뭐 아주 불편하면 끄면 되니까 저런 것들은 다 그냥 옵션일 뿐이고 그 랜딩 기어는 또 필요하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예.
근데 이 차는 제가 봤을 때는 엔진 미션이 너무 좋습니다. 우리 최 사장님 450만 원 가량 들어가서 싹 다 rebuild를 해놨기 때문에 이게 뭐 더 이상 돈 들어갈 게 없잖아요.
예. 맞습니다.
자, 가격 좋습니다. 랜딩 기어 달린 모델이 1400이다.
예.
그것도 8만 킬로대인데.
예.
자, 위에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좀 더 자세한 사항 우리 최방식 사장께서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연식, 주행거리,
2005년식입니다. 8만 5천, 8만 6천 킬로 하면 됩니다. 예.
자, 튜닝비,
돈이 한 1,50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자, 소모품 선택 없죠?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가져가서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자, 요거 최종 가격.
1,400만 원입니다.
자, 혼다 골드윙 1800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